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요, 바로바로 콜라보 기간 한정 픽업 모집 안내가 나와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요. 그래가지고 이제 누가 나오냐, 두둥 탁, 시키나미 아스카 랑그레이 해가지고 이름이 엄청 긴데 아스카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스카 나온다고 합니다. 픽업으로. 리미티드, 이 리미티드가 붙었다는 건 이제 한정 캐릭터다. 이 한정 캐릭터를 이제 가져가야겠죠. 그래서 콜라보는 또 콜라보 때 한 나 이때 이 게임 했어 이 마크이기 때문에 또 뭔가 버리고 가기에는 뭔가 아쉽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아스카 하나 나온다고 하고요. 그 다음은 바로바로 아야나미 레이 해가지고, 야, 레이, 이 친구도 리미티드 픽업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아니 근데 애들 캐릭터 잘 나왔는데? 일단은 대기 모션 자체는 잘 나왔고 버스트 컷신도 보면은 참 예쁩니다. 뭔가 이 아련한 느낌이 살짝 나면서 레이 같은 경우는 훨씬 괜찮을지도? 나 좀 기대될지도 싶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스카 랑그레이와 자 아야미 나미 이렇게 두 캐릭터가 콜라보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도 역시 예상은 틀리지 않았다. 얘네가 SSR로 나올 거라 같았더라니. 어쩐지 나올 거 같았더라니. 딱 나온잖아. 미쳤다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나온다고 하고, 조금 아스카 쪽은 뭔가 엄청 열정적인 표정이다. 버스트 컷신 자체가 좀 열정적인 표정이라서 뭔가 좀 기대가 될지도. 일단 뭐 버스트가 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니까요. 한번 좀 기대해 보면서 다음에는 스킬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때 또 아스카랑 레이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빠빠룽.